순하리 제로슈거 자몽맛 레몬진으로요 상당히 이슈가 돼가지고 4.5도 7도까지 나왔다가 이젠 9도까지 넘어갔어요. 이번에 자몽맛이 나왔습니다. 순하리 자몽진 도수가 9도고요. RTD 음료 제로슈거로 순하게, 통자몽으로 진하게, 그리고 어떤 매력이 있는지 리뷰해드릴게요. 와, 진짜 자몽 향이 엄청나네. 그냥 자몽이야. 포카리 느낌. 색깔은. 맛있어. 합격. 제가 참고로 자몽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자몽의 그 쌉싸름한 향하고 특유의 그게 별로 숙취에 별로 안 좋더라고, 제 기준. 이거는 왠지 숙취가 없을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나쁘지 않아요. 되게 맛있어. <laughs> 되게 깔끔해. 일본의 스트롱 하이볼이라고, 한국의 스트롱 하이볼? 그 느낌이 나는 자몽 느낌 같아요. 순하리가 계속해서 여러분들 시리즈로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은 이런 쪽으로 되게 좀 일부러 좀 개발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찬성. 자몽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상큼함을 떠나서 쓴맛이 덜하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 한 번쯤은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